경기호황
쇼!
바로 소개하죠.
네.
네.
오창석 작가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오창석입니다.
경기호황쇼에서 오랜만에 모셨습니다만 실은 박지훈 변호사랑 우리 MC장원은 거의 매주 보는 사이 아니에요?
그렇죠.
매주가 아니라 매일 보죠. 결혼을 해도 이렇게는 못 봅니다.
아,
예.
저는 사실은 얘들하고 같이 가고 싶지 않습니다. 급이 좀 떨어진다는 느낌이 자꾸 들어서.
그래서 뭐
근데 지금 계속 같이 가고 있어요.
예.
네.
짤짤이쇼 대장 하잖아요.
그 대장에서 뭐합니까? <laughs>
짤짤이 대장. 짤짤이 쇼가 뭐 짧은 사람들이 모여서 짤짤이 쇼예요.
사실 뭐 이게 아니 방송의 절반은 이름이거든요.
네. 짧은 사람들.
우리나라에서 이름을 가장 잘 짓는 작명의 어떤 천재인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MC 장원입니다.
네.
경기왕 씨도 MC 장원을
MC 장원이 만든 거예요.
네,
아,
줬잖아요.
경기호황쇼도 제가 지었는데 짤짤이쇼도 제가 지었습니다.
그러네.
네,
예.
진짜 그건 몰랐어요.
말해주세요.
야야, 같은 방에 있었잖아.
같은 방에서 얘기했잖아, 내가.
<laughs> 야, 뭐야 너.
잘린 놈들이 자른 놈들 걱정해주는 쇼.
아, 그렇구나.
방송에서 한 번씩 다 잘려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저희 셋 다.
잠깐만, 그거 비슷한 게 무슨 수해복구인가 이런 거 하지 않았어요?
그것도 잘리고 만든 거죠.
그러니까 이분이 좀 잘려야 잘 되는 스타일이네.
그렇죠.
오늘은 경기도 계곡 전문가로
네.
아, 예.
오창석 우리 평론가를 모셨습니다.
그럼 경기도에 계곡이 몇 개 정도 있나요?
사실 계곡을 측정할 수가 없지만
<laughs>
이제 요게 이제 방송에서 위기 상황이 오는 거예요.
예.
내가 모르는 질문이 왔을 때 어떻게 극복을 하느냐 이제 이런.
네.
한번 던져보세요, 장원 씨.
자, 계곡 전문가 박지훈 변호사님, 경기도에는 계곡이 몇 개 정도 있나요?
네, 안녕하십니까, 박지훈입니다. 일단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계곡의 흐름이라든지 상태 부분은 경기도와 강원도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
차이점은 그렇다 치고 개수 몇 개냐고요?
개수를 일단 알아보기 전에 <laughs> 계속 넘어가야 돼요. 계속.
이미 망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 피서지 계곡하면 떠오르는 과거의 이미지를 계곡에 가면,
계곡에 가면 그거.
다 의미 달라요?
계곡에 가면,
계곡에 가면
지역마다?
계곡에 가면 뭐도 있고.
계곡에 가면
해요?
아니 뭐 다들 자기 원하는 대로 계곡에 가면 닭백숙 생길 듯한
예.
자기 원하는 대로 하세요.
5개 하는 거네요?
계곡에 가면 닭백숙도 있고.
계곡에 가면 닭백숙도 있고 네,
달라.
이게 하나하고 달라기네.
두 번째만 했다.
그래요.
계곡에 가면 과거에 사실 뭐 백숙 비싼 돈 주고 먹기도 했고요.
네, 세야 돼요.
엄청 비쌌어요.
비쌌어요, 엄청.
그래서 이제 정비하기 전에 여론조사가 있었는데 2019년에 보면 도민 58%가 최근 5년 동안 하천이나 계곡을 찾았는데 65%가
맞아요.
아,
좋지 않은 경험을 갖고 있었다. 좋지 않은 경험에 대한 이유를 보니까 75%가 바가지 요금, 두 번째가 음식점을 이용해야만 계곡을 이용 가능한.
그렇지.
근데 계곡 정비 사업하고 나서 그냥 자기가 자기 돗자리 가지고 가서 그렇죠.
음.
원래 그 평상을 이용해야만 들어갈 수 있었던 곳을 훨씬 더 넓게 잘 이용하고 있는 것들이
그렇지.
음.
그렇죠.
작년부터 나오기 시작했어요.
사실 저는 계곡 정비된 후에 그 고기유원직 하는 데를 가봤어요.
오,
그냥 우리가 원하는 대로 계곡을 보면서도 먹어도 되고 평상은 다 없어지고 더 좋아졌더라고 사실은.
음. 네. 음. 음.
아, 그리고 저는 이거 조사하면서 좀 놀랬던 게 철거하라고 지시를 하면 철거하지 않는 사람들한테 이제 과태료가 날아갑니다.
뭐요?
네.
네.
실갱이가 벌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자진 철거가 대부분이었고 강제 철거는 5건밖에 없었는데 이 이유를 살펴보니 그 사람들한테도 퇴로를 열어준 거예요.
지원에 대해서 보면 크게 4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긴 있네요.
네, 이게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공원 지역의 편의시설, 생활 SOC 지원 같은 것들이 있고요.
아,
하천 계곡 상인의 공동체 조직화, 서로 이제 얘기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조직을.
창고를 만드는 거죠. 그런 식으로.
그렇죠. 공동체를 조직화해 줄 수 있게 하고 신규 관광객 유치 및 지역 경제 활성화를 추진하겠다. 홍보도 해주고 그리고 마을 공동체 주민 제한 공모 사업, 마을 주민들도 피해 보지 않으면서 또 상생할 수 있는 방안들을 만들어서 이제 해준 거죠.
오창석 평론가.
예, 예.
거기 가서 닭백숙 많이 먹었죠.
그럼요.
<laughs> 좋았죠.
좋았죠. 이 맛에 돈 버는구나.
<laughs>
공용시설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 가게에 돈을 내지 않는 사람들은 접근 자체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들을 이제 수변 데크나 옆에 만들어두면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원래 계곡 자체에 그런 불법 점거물을 놔두면 나중에 장마나 태풍 왔을 때 이걸
네. 네.
맞아.
그렇죠.
치우는 비용이 더 커집니다.
그러니까
불법이면 결국 뭐냐?
음.
관리가 안 된다는 거거든요. 뭔가 위험이 있을 때 어떠한 보장도 받을 수 없다는 거기 때문에 항상 최악의 경우로 늘 생각하고 정책은 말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닭백숙은 지금도 먹을 수 있는 거죠? 그 식당 가서.
있지만
닭백숙을 금지시킨 건 아니니까요.
닭백숙을 철거시킨 건
웃기다.
예, 예.
아니니까요.
요거는 좀 보안 사항인데
네.
네?
군부대 안에 계곡 같은 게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군인들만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엄청 깨끗하겠다.
저 가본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가봤어요, MC장원은?
저 이제 아버지 친구분이 군인이셨어요. 군인 가족이랑 친구들은 들어갈 수가 있어. 그래서
맞아요.
좀 약간 민간인 특혜 같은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 부정이었을 거예요.
<laughs>
우리 아버지가 돈 찔러주는 거 본 것 같은데?
에이, 휴양지 간다고 뭘.
아니 어차피 공소시효가 지났어요.
가끔씩.
응.
아, 휴양지 얘기하니까 저도 계곡은 아닌데 저는 이제 대천 쪽에도 그런 데가 있어요.
네.
저도 대학교 때 친구들하고 남자애들 정말 셋이서, 근데 우리 엄마가 또 연결해줬어.
네.
똑같네 우리 집하고.
응.
칠 수 있다.
너희
됩니다.
텐트를 칠 수 있다.
왜 돈 찔렀어요?
어머니도 돈 찌르는 거야.
찔러주셨을래나? <laughs> 절대 좋은 게 아니에요.
왜요?
우리가 딱 텐트를 치는 곳은 말 그대로 민간인 출입금지니까 저희만 그냥
맞아요.
아,
<laughs> 허벌판
또 덩그러니 우리만 있어요.
덩그러니
덩그러니 우리만
<laughs>
그렇죠.
텐트를 치고, 심지어 아침에는 빰빰빰빰빰 옆에서 애들이 거기서
맞아요. 비상나팔 들리고요.
어.
체조를 하더라고, 군인들이.
한 번씩 방공포 쏩니다. <laughs> 사격 훈련하거든요. <laughs>
알찬 시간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다시 한번 또 봬요.
또 자주 불러주십시오.
예, 짤짤이쇼.
네.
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오직 경기도민만 보고 뜁니다. 정책과 웃음이 공존하는 곳 경기호황쇼.
경기호황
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